엄마에게 드린 농어가 어쩌다 여기까지 왔을까?
<laughs> 진짜 맛있어. <laughs>
그 농애랑 문에 어떻게 했어? 잘 먹었어 어쨌어?
괜히 엄마를 떠보는 철준 씨.
내가 잘해서 묵었다.
그래?
응.
뭘 잘 먹어? 형님서 밥 먹고 왔는데. 엄마 먹으라고 갖다 줄 거게 어째 이거 형님 뭐 해다 줘비요?
너 형구가 아무것도 할지도 모르고 뭣도 아직 서투고 애기들하고 해먹을지도 모르고 할게 내가 너희 행위 하도 짜놨게 갖다 해줬다.
그래 날 뜨겁게 엄마 먹으라고 갖다 줄게.
아니 나는 많이 묵었을게.
어디서 많이 먹어?
주방에선 어머니가 바쁘다. 뭘 만드는지 정성을 다하는 어머니. 주재료는 작은 아들이 어제 잡아다 준 농어다.
그 며느리가 이제 와갖고 아무것도 할지 모르고 할게 먹으라고 갖다 주려고.
제 일도 버거울 텐데 동네 일까지 하며 일 배우는 아들. 기특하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한다.
여름철에는 이거 아주 보약이다께.
서울에 있는 대학 나와 대기업에 다녔으니 어머니에겐 가장 큰 자랑이었던 큰아들. 헌데 지금은 가장 아프고 짠한 손가락이 됐다. 그래서일까 눈길도 손길도 자꾸 큰아들을 향한다. 잠시 후 요리한 것도 모자라 큰아들네 집까지 배달에 나섰다. 아들 따라 섬에서 고생하는 며느리도 편하게 먹었으면 해서다.
윤서직 엄마야, 이거 받아라.
네, 어머니!
<laughs>
이게 다 뭐예요? 뭐야.
윤수 아빠 여름철에 힘들고 기운도 없고 밖에
무거워. 어머님 더운데 언제 이런 것까지 하셨대.
그 묵으라 있다.
오늘 잘 먹을게요, 어머님.
응.
완전, 와, 문어랑. 어머님 좀 드시고 가세요.
아니 너거나 먹어라. 너거나 먹어라. 너거나 먹어. 아야 나 갈란다.
네, 알겠어요. 어머님 조심히 올라가세요.
뭐야?
어머님 잘 먹을게요.
뭐야? 잘 먹어라. <laughs>
고생스럽긴 해도 이런 게 어머니의 행복이다. 시간이 흘러 공동작업을 마친 형제가 집으로 왔다.
혜인아, 혜인아 밥 주라.
윤서 아빠 왔다. 아빠, 일로 와.
영수.
네, 어서 오세요. 작은 아빠 오셨네. 윤서 아빠.
맛있는 것이 준비됐다는 아내의 전화에 동생 철준 씨와 함께 집으로 온 건데 오늘따라 진수성찬 상다리가 휘어진다.
일로 와.
뭘 이렇게 많이 해왔냐? 그런 게 갑오징어도 있고 문어도 있고.
와라 와라. 뭐 이렇게 많이 있다?
입이 떡 벌어질 정도인데
그러게요.
고생했네, 형.
그런 게
저요? <laughs> 어머님 해주신 거예요.
엄마 이거 전복에
엄마가 한 거요.
다 엄마가 해주신 거예요.
뭐야? 이거 어제 아니 농어 아니야 농어?
어제 잡은 농어와의 어색한 재회. 엄마에게 드린 농어가 어쩌다 여기까지 왔을까?
진짜 맛있는데요? <laughs> 진짜 맛있어. <laughs> 어머님.
진짜 맛있는 농어를 앞에 두고 맨밥만 먹는 동생 철준 씨다.
아, 장남이 좋긴 좋구만. 엄마가 이런 거 대다 주고. 많이 먹어라.
야 엄마 너도 이런 거 안 해다 줘?
많이 줄게.
형 위하는 엄마의 마음 모르는 건 아니지만 괜히 기분이 묘한데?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눈치 없는 형 남희 씨.
야 근데 이게 그런데 전복가격이 많이 떨어졌다며?
안 좋다야, 요즘에. 가격이 많이 안 좋아.
가격 많이 안 좋다고?
어.
뜬금없이 전복 가격은 왜 묻는 걸까?
우리도 한번 인터넷 판매 한번 해보면 어쩌겠냐?
인터넷 판매야. 하려면 이제 집판장도 있어야 되고, 뭐 1, 2kg씩 따고 어쩌고 기름값도 안 남어. 잘했네.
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그것도 하나 두 개씩 하다 보면 또 단골도 생기고 그러면.
바빠 죽겠는데 그걸 또 축구해. 그럼 너가 다 할래. 또 배로 사러 댕기고 해야 된디. 몰라, 몰라.
안 그래도 엄마 때문에 마음이 어수선한데 형의 말이 좋게 들리기 만모.
밥이나 드셔.
상황도 모르면서 형이 애먼 소리 하는 것 같아 답답하다. 그렇게 어색한 식사가 끝나고
해도 잘 먹었어.
그래 가라.
어, 내일 일찍 가자.
어.
형네 집을 나온 철준 씨, 자신의 집이 아닌 어머니 집으로 향했다.
엄마, 뭐가요?
응? 오냐?
어, 뭐해?
전복 장아찌 담으려고 장조림 말라고 전복 닦은다.
땅이 담으려고?
응.
저것도 만들어서 형네 집 가져다 주려는 걸까?
그 농이랑 문에 어떻게 했어? 잘 먹었어, 어쨌어?
괜히 엄마를 떠보는 철준 씨.
내가 잘해서 묵었다.
그래?
응.
뭘 잘 먹어? 형님서 밥 먹고 왔는데. 엄마 먹으라고 갖다 줄 거게요? 제 이거 형님 뭐 해다 줘비요?
너 형구가 아무것도 할지도 모르고 뭣도 아직 서투고 애기들하고 해먹을지도 모르고 할게 내가 너희 행위 하도 짜놨게 갖다 해줬다.
그래, 날 뜨겁게 엄마 먹으라고 갖다 줄게.
아니 나는 많이 묵었을게.
어디서 많이 먹어?
오늘따라 말꼬리를 잡고 늘어지는 작은 아들. 형만 챙긴 게 서운했던 모양이다.
너는 한지가 오래됐냐 이렇게 너희 형님이 이제 늦게 오고 있을게 네가 많이 챙겨야지. 어쩌겠냐.
예전부터 장남 사랑이 유별났던 어머니. 그런 어머니에게 무슨 말을 더 할까?
그럼 갈라. 밥 자시오.
장남 남희 씨가 마음 쓰이는 아들이라면 철준 씨는 엄마에게 의지되는 아들. 생전 이런 말이 없던 아들이 오늘은 좀 다른 것 같아 어머니도 신경이 쓰인다. 다시 시작된 하루. 오늘도 나란히 형제가 바다로 나서는데 어제 감정이 얹혀설까 철준 씨 표정이 좋지 않다. 오늘은 전복 먹이를 주는 날. 바다에 던져두면 저절로 크는 것 같지만 손이 많이 가는 게 양식일이다. 때맞춰 전복에 먹이를 주려면 직접 키운 다시마를 건져 올려야 하는데
어떤 거? 이거에 저거에?
이거.
이거?
이거.
뭘 해야 하는지도 모르고 시간만 잡아먹는 형.
안 풀리는데 이거?
결국은 동생 철준 씨가 또 나섰다.
잡아봐.
오늘따라 굼떠 보이는 동작.
빨리 돌려, 빨리! 삼 내리고 삼! 미리 준비를 하고 있었어야지. 빨리 하라고! 배 밀릴게.
남희 씨 동생의 지시에 정신이 혼미해진다.
알아, 알아.
다시마를 끌어올리는 건 두 사람의 호흡이 중요한 일. 다시마 줄을 잡은 남희 씨는 철준 씨의 신호에 맞춰 진행과 정지를 반복해야 한다. 안 그럼 다시마가 바다에 떨어져 나가기 때문이다.
서서! 다 훑어내리잖아. 한 번 떼면 서라고.
기계 소음에 칼치는 소리가 무척 못 들은 건데 그 사이 다시마가 흩어져 버렸다.
한 번 떼면 서라고. 다 훑어내리잖아.
알았어.
잘했다는 말은 안 해도 면박은 안 줬는데 오늘따라 동생의 말이 더 거칠어진 것 같다.
동생 성격 남자답죠. 남자다운데 너무 성격이 급하고 저랑 조금 약간 반대되는 성격이라 일할 때 약간씩 코드가 안 맞긴 하는데.
배에서만큼은 10년 선배니 성격 안 맞는다고 일을 안 할 수도 없는 노릇. 그저 동생 말을 들을 수밖에 없다. 다시마 작업이 끝나고 전복 양식장으로 향한 형제. 날이 더운 여름엔 먹이의 양도 잘 조절해서 줘야 한다.
바다 수온이 높아진 상태에서 다시마를 많이 주면 산소가 부족해 전복 폐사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.
행경아, 이거 갖고 한번 해봐라, 크레인. 너 전복 있게 너가 한번 밥 한번 줘봐라.
아,
적당히 줘, 적당히.
적당히?
날이 뜨거우니까 수온이 높으니까 적당히. 조금.
아니, 적당히가 알았어. 적당히 줄게, 적당히. 적당히를 어떻게 집어야지?
여기요, 두 번째부터.
어디?
여기, 여기.
아,
적당히 줘, 적당히.
대체 어느 정도가 적당일까?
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다시, 다시. 조금만 집으라고. 오케이, 오케이.
보기보다 섬세하게 해야 하는 작업. 일단 양은 통과됐는데
아따, 일로 주라고, 졸로.
두 번만 잘못 줬다간 잡아먹겠다 나설 기세. 그런데 형 남희 씨의 실수가 계속된다.
이쪽으로 주라고.
아니 거의 맞았는데 왜 글로 떨어지지?
여기 줘, 여기, 여기.
어, 알았어. 빨리빨리 가서 빨리빨리 출발해야지. 많이 먹고 잘 가라.
아, 여기 뭐 이렇게 많이 줬어? 조금만 주랄게.
어?
조금만 주랄게. 너무 많이 줬잖아. 여기 안 줬구만. 여기 줘, 여기 형님아.
거기 적당히 줬는데?
오늘따라 몰아붙이는 동생. 아무리 생각해도 심한 것 같은데?
아, 근데 왜 짜증을 내고 그래? 어? 조금씩 주면 되잖아.
몇 번 말했냐, 몇 번.
알겠어.
세네 번 말했는데 그거 알아먹어야지. 집게가 서툴게 그러지, 집게 운전이. 연습 좀 해. 나와, 나와.
따지고 보면 평소와 다름없었던 남희 씨의 실력. 헌데 동생의 타박이 곱절이니 자꾸 기가 죽는다. 안 그래도 속이 상한데 형 보란 듯이 크레인 운전을 하는 동생 철준 씨.
이렇게를 못 주냐. 평소에 연습하라고, 연습을.
아, 되게 땡땡거리네 오늘따라 참.
뭐가 저리 꼬인 건지 하는 것마다 동생이 꼬투리 잡는 것 같아 속이 상하는 남희 씨. 무슨 일이 생겼나 싶기도 하고 떨어진 전복값 때문인가 싶기도 하고 오만 생각이 다 든다.
일이 끝나고
엄마 뭐다요?
어서 온나?
전복과 갔어.
전복 갖고 왔어?
아, 뭐, 내, 뭐야, 뭐 좀 해먹으시죠. 날도 뜨건데.
전복은 포라도 되겠디.
그거, 저렇게 폴 때가 나는 모르지. 폴 때가 됐디, 어쨌든.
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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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큽디다 요즘.
그렇지 않아도 인터넷 판매에 관심이 있던 형 남희 씨.
이거 보내주지 마.
얘기할 타이밍을 딱 잡았다.
엄마 요새 이리저리 봐보면은 인터넷으로 많이 소매도 판매도 많이 하고 주문도 많이 받고 그런데 우리도 인터넷으로 한번 전복을 풀어보면 어쩔까?
한번 봐라, 누구도.
내가 안 된다고 어제 말했냐? 말하면 대단한 소리 하지 말라고.
그래도 이게 아쉽잖아 이게. 어?
지금 있는 사람도 이제 안 하려고 그러는데
큰아들이 처음으로 제안한 것. 작은아들이 도와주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좀 그래도 알 수 있으면 하라지, 그러냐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오. 바빠줄 건지.
조금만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하면 된다고 가능성이 있다고. 어? 안 된다고만 생각하지 말고.
내가 이렇게 안 된다 하디.
오죽 좀 도와줘라.
아 그런 게 그 잘만 하면은 훨씬 낫다는 게?
아 몰라. 둘이 알았어. 뭘 하든 뭐 하든 둘이 알아서 해. 나 갈라.
동생 철준 씨 입장은 생각도 안 하고 매번 형 편만 드니 속이 상한다.
아니 엄마는 알도 모르는 실로 형님 말이 무조건 맞다고 그러는디 인터넷 판매해갖고 뭐 요즘에 남은 것도 없어가고 일을 할 생각을 해야지 뭔 이거 뭐 인터넷 한다고 뭐 SNS 한다고 대단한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 진짜.
형이 앉아서 쉽게 돈 벌 궁리만 하는 것 같아 철준 씨는 답답한데.
아따 해도 해도 너무하구만. 내가 뭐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런 것도 아니고. 아 참나.
저도 다 속이 있어서 속을 두고 한 소리지. 너무 뭐 나빠서 한 소리가 아니다. 그렇게 네가 좀 많이 이해를 해라.
알았어.
형제가 투닥거릴 때마다 어머니 속은 타들어간다. 형제가 우애 있게 살았으면 하는 어머니의 바람은 언제쯤 이루어질까. 다음 날 전복 관리를 위해 나선 형제.
여기 밥이나 한번 봐보자.
어제 서운했던 마음을 티내지 않고 서로 맡은 일을 하는데
어? 다시마 왜 이렇게 많지? 저번에 적당히 준 거 같은데? 이상하네.
줄어들어야 할 다시마가 그대로 있다. 그 사이로 폐사된 전복들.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? 보면서도 믿기지 않는데?
출할 때 다 됐는데. 야, 이리 와봐봐.
왜?
이리 와봐. 한두 마리가 아니야, 여기. 죽은 게.
아따, 그렇게 내가 밥을 잠깐 주라고 하디. 여름에 밥 많이 주면 안 된다고 내가 몇 번 말하디. 이거 전복 다 주고 그랬구만. 예?
와, 씨, 어쩌.
손 쓸 수 없는 상태. 그동안의 고생이 수포가 됐다.
먹이를 많이 주고 그랄게 그러지. 먹이 쬐깐만 주라니까. 이거 어쩔 거야 이거.
아니, 난
이거 한두 마리도 아니고 돈도 안 돼 택배를 한다고 뭐 자고. 이 큰 놈 다 죽어불고 어떡할 거야 이제.
속이 상하는 건 형 남희 씨도 마찬가지.
내가 이 귀한 전복들 죽이고 싶어서 죽였냐? 어? 죽이려고 그랬어? 일부러?
너 생각대로 전복 킨 거 아니다고. 그럼 내가 10년 동안 뭐 있대 10년 동안. 나도 모르겠다. 빨리 치워 빨리 치. 성길나게 진짜.
동생이 일궈놓은 곳에서 일을 시작하며 형 대접 받겠다는 생각은 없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다. 가두리마다 폐사된 전복을 확인하느라 육지 도착이 평소 시간보다 늦어졌다. 투닥거리긴 했어도 형제가 이렇게 큰 말다툼을 벌인 건 처음. 두 사람 사이 냉기만 가득한데 하필 이때 늦어진 아들이 걱정된 어머니 부둣가에 나왔다.
왔다 날도 뜨건데 인자 들어오냐 진즉 들어오지.
아니, 날도 뭐로 나왔어?
너가 하도 안 올게 성가시게 나왔지. 오늘 뜨겁지.
오늘따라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. 형제 사이에 어색함을 눈치챈 어머니.
너가 뭔 일이 있었냐? 왜 인상이 안 좋구만.
일을 뭐니? 날 뜨겁게 그러지.
뭔 그게 일이 아니요. 밥 쬐깐 주랄게 밥 어느 주자고 지금 전복 다 죽어버렸구만. 전복 많이 죽어버렸어.
아이, 그만 좀 하라고. 아까 배에서도 그러고. 내가 많이 주고 싶어서 많이 주고 그랬냐? 어?
아, 죽으면 이거 어떡할 거야 이제.
그만해라 이제 그만해. 죽어도 할 수 없고.
뭘 할 수 없어라. 전복값도 요즘 안 좋아 죽겠구만. 전복값도 지금 똥값인데.
이제 또 내년에 많이 팔지 어째야 그렇게.
뭐 내년에.
너 형님하고 이제 그만해라.
동생 눈엔 엄마도 안 보이는 걸까?
야, 너 그래도 그렇지. 엄마한테 어? 왜 짜증이야?
말라 했게 한 말인디 너 내려갖고 엄마 날만 날또 죽겠는디 품앗이 생기고, 예? 나보고 그란디.
잠시 후 집으로 돌아온 어머니. 남편 앞에서도 심란한 마음이 가시지 않는다.
어제 뭔 일 있었는가?
어디서부터 말을 해야 할까?
아, 이제 암만 해도 큰아들이 서투게 작은 아들이 이제 성길내비요.
안 봐도 뻔하다. 또 큰아들 감싸고 돌았을 것.
그래도 철중이가 거시기 이거 시작한 데는 오래되고 경험이 많았게 너무 거시기 큰아들 편만 들지 말어.
일도 서투고 학교 늘 짜놨게 그러지 이제.
일 썼던 것은 금방 배워. 금방 배울게. 너무 그렇게 하지 말어.
남편의 말을 듣기 전까진 편애한다는 생각은 안 해봤던 어머니다. 큰아들에게 손이 더 갔던 것뿐이지 마음은 똑같았는데 방법이 잘못됐던 것 같다.
어디 간가?
부모 고생할 때 내려와 힘써준 아들. 작은 아들에게 진심을 전해야겠다 싶은데
철중 있냐? 뭐하고 있냐?
엄마의 말에도 대꾸 없는 작은 아들. 생각보다 더 많이 화가 난 듯하다. 지난 1년간 꾹꾹 눌러왔을 마음을 어찌 풀어줘야 할까 고민이 앞서는데.
말았어.
성질 많이 났냐? 날도 뜨건디 너희 형님 일 결친이라고 너 고생하지 많이 한다.
아니 나도 10년 전에 내려갖고 가두리도 많이 늘리고 집회도 많이 키고 동네에서도 인정받고 그랬는데 형님 인정하고 형님 편 만들고 그래요. 예? 나도 고생 많이 하고 그랬는데.
너희 형님 편만 내가 들자게 안 들자게 안 들겠냐. 이제 와갖고 서투고 너희 형님이 회사 생활 함실로 신경 써갖고 머리도 늘 많이 받고 그렇게 병원에를 늘 스스로 그렇고 많이 댕겼다 하냐. 그런데 나한테는 말했는가 안 했는가 모르겠다마는 우리한테 그렇게 말하기로 오죽 부모 입장으로 오란 말 안 하냐 그렇게 일이 우리가 오라 했다 그렇게.
철준 씨는 처음 듣는 형에 대한 이야기. 그동안 몰랐던 사실이다.
집에 있냐?
어? 아빠 오셨어.
어,
날도 어디 뭐하러 오셨어?
내려봤다.
어째 철주하고 다툰 일 있냐?
아니, 내가 다시마 줄 때 빨리빨리 크라고 많이씩 집어줘갖고 줬는데 갖고 확인해 본 게 폐사가 엄청나게 돼 있어.
듣기만 해도 속이 저릿하다.
전복금도 1,000원씩인가 떨어졌다니 거기다 또 폐사까지 됐으면 그 참 큰일이다, 큰일.
아, 그런다고 그러고 짜증을 내고 그러면은 나도 형님인데.
키로에 1,000원이면은 몇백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데 작은 놈 신경 많이 쓰겠다.
동생은 세 가족을 책임지는 가장이었다. 아버지를 통해 동생이 짊어진 무게를 알게 된 남희 씨.
너도 이제 조금만 더 하고 경험 얻으면은 동생 마음을 알 거다. 그렇게 좀 더 노력해라.
형 노릇은 못하면서 형 대접만 바랬나 보다.
화해하고 좋게 살아라.
올라가시죠.
귀화한 지 1년. 돌이켜보면 의욕만 앞세우고 핑곗거리만 찾았다. 부모님 위한다면서 걱정만 끼쳤던 것도 사실이다. 거기에 동생의 고민을 나눌 생각도 못 해봤으니 생각할수록 동생에게 미안해진다.
제 자신도 답답하고 화도 나고 그러네요.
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지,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남희 씨 생각이 많아진다. 다음 날 아침, 어김없이 동생보다 먼저 출근한 남희 씨. 여전히 머릿속이 복잡하다. 그동안 철없이 군 게 미안하고 민망해서 동생을 어떻게 마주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때마침 출근한 동생 철준 씨도 한마디 말이 없다. 며칠 후 물살 가르며 바다로 나간 형제. 형 남희 씨의 실력이 일취월장이다.
어디 가볼까?
여기 여기 일로 일로 일로. 오케이.
나?
어.
아.
잘하네. 연습했냐?
야, 이거 밤마다 꿈에서도 크레인 운전 연습하는 거 꿈꿨다, 야.
잘한다. 이제 형님이 해도 되겠다, 일. 그래, 운전 앞으로 해라.
아직은 서툴지.
호랑이 선장님도 믿고 맡길 실력.
야, 날 뜨겁다. 빨리빨리 하고 들어가자.
응.